네, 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오늘도 돌을 싸러 왔는데, 어, 아, 포크레인 두 대가 좀 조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돌을 지금 날르고 있습니다. 앞에는 동생 차인데 새 차예요. 일월달에 한번 영상 올렸던 차입니다. 일월달에 정비 실을 내렸을 때, 어, 일월달에 왔던 신형 이천이십일 년도 신형차, 아, 그 차입니다. 차는 지금 돌을 날르고 있습니다. 어, 뒤에 후진등이 나갔네요. 후진등이 나갔어. 두 대가 계속 돌을 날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무시 같은 거를 빌려서, 어, 날아도 되는데, 어, 저 위에서 돌 나를 때가, 아, 물론 그렇게 해도 되긴 됩니다. 근데, 음, 물론 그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어, 이렇게 장비로 하게 됐습니다. 지금 허브가 많이 물어가야 무리가 갈 것 같아요. 뭐 제 차, 동생 차는 허브가 커서 공팔 허브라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쟤는, 제 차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허브가 일반 육더블 거라 많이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동생 차는 공팔 허브라 아무래도 좀 낫겠죠. 아무래도 나을 것 같습니다.
화면상에는 좀 앞차하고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 한 불과 한 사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많이 떨어져 버리네요, 화면상엔. 자, 옆에 또 이렇게 돌이 있습니다. 이렇게 날라야 돼요. 자, 오늘도 돌이 계속 들어오는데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돌차가 저렇게 부리고 나면 장비로 옮겨야 됩니다. 돌을. 포크레인이 아주 오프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이야, 지금 오프로드 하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와, 지금 오프로드 하고 있습니다. 길을 지금 돌을 계속 날르다 보니까 길이 지금 너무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길을 좀 만지고 있는데 완전 오프로드입니다. 오프로드. 이야, 이건 오프로드예요, 오프로드. 아, 여기를 돌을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아, 저기까지 포크레인 데까지 해서 저 끝에는 계단석도 좀 만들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근데 오늘 비가 잡혀 있어 가지고 약간 걱정은 돼요. 산흙이다 보니까 길이 바닥이 이렇게 질어요. 다진단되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돌 여기까지 올리는데도 저기 지금 포크레인 보이죠? 저기서부터 돌이 운반해 가지고 이렇게 날른 겁니다. 야, 여기 일정이 너무 빠듯하다 보니까 다 포크레인으로 날랐어요. 육 더블 두 대가 계속 해가지고 날랐습니다. 원래는 여기 지금 산길이라 일반 덤프는 못 들어오고, 어, 재무시로 해가지고 아, 돌을 날라야 되는데 여건이 맞지가 않았어요. 시간하고 그분들 시간하고 해서 원래는 그렇게 작업을 했으면 편했을 건데, 아, 일정이 좀 하루 delay가 되는 바람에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 돌은, 돌은 파주에서 온 돌이에요. 어, 이쪽 지역에서는 그나마 아, 조금 저렴하다면 저렴할 수 있고 비싸다면 비쌀 수도 있는데 뭐 생각의 차이겠죠. 근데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생각의 차이겠는데, 아, 아무튼 그래도 요즘엔 많이 쓰니까 조금 가격이 다운돼 가지고 그렇게 이런 돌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돌 쌓는 거 영상 담아 볼게요. 그리고 계속 작업을 하면서 어, 댐바를 잡겠습니다. 여기 이제 댐바짜리 여기 정리하면서 어, 비가 지금 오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정리를 하면서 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거의 다 싸가네요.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다 싸가지는데 비가 와가지고 지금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이제 몇 개만 아, 정리해서 좀 놓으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네, 여기 돌산대 뒤쪽으로는 흙을 높이 쌀 거예요. 물이 이쪽으로 돌 있는 쪽으로 안 들어오게 아, 높이 쌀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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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안전할 수 있어요. 이쪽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계단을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끔 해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계단돌까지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저 포크레인 데서부터 해가지고 쭉 와가지고, 아, 지금 박아진 데가 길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계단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살짝 감아서 요리로, 요리로, 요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가게끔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다가 이렇게, 아, 컨테이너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농막 같은 거, 아, 뭐 하시신다고 하면 거기다 이제 이렇게, 아, 올라갈 수 있게끔 길을, 아, 마무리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